안녕, 오늘은 불꽃머리를 펼쳐라 읽어줄게요. 한솔수북. 불꽃머리를 펼쳐라. 글그림 이연. 우리 초들에게는 마법의 머리카락이 하나씩 있어. 이 머리카락에 불이 붙으면 멋진 불꽃머리가 펼쳐지지. 불꽃머리 스타일 모음. 색깔은 태양의 강렬한 빨강과 달의 밝은 노랑, 그리고 그 둘을 섞은 여러 중간색으로 이루어져 있어. 모양은 꽃잎을 닮았지? 불꽃머리 가발을 착용하고 찍은 사진들이란다. 이 불꽃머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건 역시 바람이야. 바람의 종류와 특징을 보면 1단계는 미풍이야. 간질간질한 정도의 부드러운 바람이지. 만만하게 봤다간 불꽃머리가 쉽게 꺼질 수 있어. 2단계는 약풍이지. 불꽃머리가 일렁댈 정도의 바람인데 방심했다간 불꽃머리를 잃을 수가 있어. 3단계는 강풍인데 눈을 뜨기 어려울 정도로 강한 바람이야. 2초 이상 견디기 어렵지. 4단계는 태풍인데 순식간에 불꽃머리가 꺼져버리는 아주 강한 바람이지. 가시처럼 따갑기까지 해. 조금이라도 견딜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가 눈꽃만큼도 없지. 이런 바람으로부터 불꽃머리를 지키기 위해 우리가 얼마나 애쓰는지는 아무도 모를 거야. 일단 머리카락에 좋다는 건 다 챙겨 먹어. 난 당근이 제일 좋아. 뭐야, 맨날 똑같아. 와, 싱싱하다. 아, 뜨거워. 아이고, 딱딱해라. 이러다 이빨 다 빠지겠네. 야, 맛있겠다. 당근, 달걀, 생선, 야채 열심히 먹지. 몸을 튼튼하게 만들려고 운동도 열심히 해. 으라차차. 100만 하나, 100만 둘. 어이구, 팔굽혀펴기 시작. 가볍게 폴짝폴짝. 이 정도쯤이야. 아이고, 무거워. 돌리고 돌리고 힘차게 하나 둘 하나 둘. 두려움을 이겨내기 위해 심장을 튼튼히 하는 훈련은 말할 것도 없단다. 거미야 안녕, 나 또 왔어. 아, 거미다. 엄마야, 뱀이야, 가까이 오지 마. 오, 귀엽다 정말. 안녕. 무서워, 난 안 볼래. 저리 안 가?
열심히 공부도 하지. 떠나보냄의 미학, 연기가 되어 나르사, 오늘을 산다는 것, 기대와 실망, 빗으로 두피 마사지, 소생권법, 불꽃머리를 되살려라. 초의 운명, 소생권법, 그걸 믿냐? 제1장 초심, 이별이 올 때 그 책 모델이셨죠? 맞아, 언제 이렇게 늙었나 몰라. 가발을 쓰고 바람막기 훈련도 하지. 히히, 멋있는걸? 어디가? 으아, 이게 뭐야? 아주 잘 어울려요. 자, 간다. 잠도 푹 자. 불꽃머리를 활짝 펼칠 그날이 오길 기다리며 오늘 밤도 불꽃머리 꿈을 꿀 거야. 이런, 오늘도 잠자긴 틀렸어. 아이고, 온몸이 쑤시네. 불꽃머리를 펼칠 날이 오긴 올까 몰라. 오겠죠. 그게 운명이라면. 잠이나 자자고요. 드디어 운명의 그날, 우리의 불꽃머리를 펼칠 바로 그날. 잘가, 안녕. 먼저 갈게. 잘 있어. 안녕, 힘내라. 지금부터 멋진 무대 위 시간. 엄마야, 드디어 온다. 아, 떨려. 믿을 수 없어. 이런 날이 정말 오다니. 이 순간을 평생 기다렸어. 가슴이 두근두근해. 떨기는. 내 머리 예쁘다. 반갑다, 나의 불꽃머리야. 보고도 믿기지가 않아. 아름다워. 진짜 멋진걸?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솜이의, 사랑하는 로사의 생일 축하합니다. 제발, 자, 어서 와라. 후? 아, 이럴 수가. 내 불꽃머리여, 안녕. 제발 제발, 이쯤이야 뭐. 또 와봐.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니야. 후, 아직도 감동이 살아있어. 엄마야, 못 보겠어. 에이, 뭐야, 이건 안 돼. 후, 이렇게 끝이라니. 멋졌어. 가슴은 기억할 거야, 이 모든 순간을. 암, 그렇고 말고. 애썼어. 원래 이렇게 끝나는 거였어. 아니야, 불씨가 아직 살아있어. 설마 설마. 저건 될까? 정말 될까? 되긴 뭐가 되겠어. 다 끝났다니까 참. 와, 성공이다. 소생권법. 멋지다, 멋져. 놀라워라. 솜이도 봤나봐. 이쪽으로 오고 있어. 으앙, 말도 안 돼.
드디어 올 것이 왔어. 이건 아마 태풍급일 거야. 난 차마 못 보겠다. 이걸 어떻게 견디겠어. 어림도 없지. 후! 온다! 아, 눈을 못 뜨겠어. 힘내라. 파이팅! 아이고, 나는 안 볼래. 뭐야, 저걸 견디네? 결국 꺼졌네. 정말 멋졌어, 정말. 히히. 아쉽다. 와, 이보다 더 멋질 순 없지. 아, 너무 감동적이야. 근데 아쉽다. 아쉽긴 아쉽죠. 이게 우리 운명이지만. 오늘은 정말 멋진 날이야. 우리의 불꽃머리를 펼친 날이니까. 그리고 누군가에게 또 특별한 날이겠지? 이제 마음껏 오늘을 축하하자. 축하해. 오늘을 축하해. 와, 정말 멋진 하루였어. 진심으로 축하해. 나도 축하, 축하. 아, 우리의 축하하는 날. 불꽃들은 그런 일이 있었군요. 오늘은 불꽃머리를 펼쳐라. 여기까지예요. 바이바이.